Nothing can stop the ground from breaking. Can't stop the world, can't stop it. Nothing can stop my hands from shaking. Even when you're gone, there's the aftershock.
미치, 와, 미쳤다. 아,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거?
같은 살 때까지 기다려야
지금으로 했으면 좋겠을 거를 꼭 이렇게 상자로.
네, 이거 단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돼요.
단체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아, 이거 너무, 너무 말리는데, 이거?
밀치기 하나 박았는데 무슨.
아, 이거 주먹불 가니까 애들이 미쳤어, 이거.
안녕 친구.
와, 미친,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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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드 뭐야, 위드 뭐야, 위드 뭐야, 위드, 위드, 위드 뭐야, 야, 위드 뭐야, 야, 미친, 야! <laughs>
왜요?
야, 위드 뭐야, 이 새끼. <laughs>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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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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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위치가
얘 빨리 죽여, 얘 빨리 죽여, 얘 빨리 죽여, 빨리, 빨리, 빨리! 야! <laughs>
내가 아파서 못 때려. 아, 걔 불했어. 누가 불했어. 누가 불했어. 이미 누가 했어 저거 불. 하지 말라니까 했어 그냥.
뭐, 아, 다들 뭐라고.
우리도 자기
아, 미친! 와, 진짜!
와, 하지 말라니까 그냥 했어. 불화살 불을.
와, 이거 너무 센데, 애들.
아,
할 거예요.
<laughs> 야, 야, 공격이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아니, 저팀 거의
그냥
지금 누가 불팔 누가 지금
다 다이아검이야. 저걸 어떻게 이겨?
와, 저거 어떻게 이겨. <laughs>
저 나나다르고 나나 좀
아, 싹 다 다이아검이야.
잡았다. 아, 잡았어, 잡았다. 야, 미친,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빨리야! 빨리 막아! 야, 다 여기 다 있다고! 야! <laughs>
왜?
콩담 콩담 없다. 콩담 뭐로
아니 저희
와, 야, 미드 뭐야, 미드 뭐야.
들어와.
야, 와, 진짜.
못 들어와.
경험치 안 뜨는데요?
아니, 지금 애들 있어서 그래. 애들 있어서 그래.
늘어났는데? 경험치가 늘어났는데?
아니 있을 때도 안 떴어요.
아, 애들이 안에 있어서 그런 거야.
아니 없을 때도 안 떴다고요.
어서, 아, 그래? 뭐지? 아, 내가 들어갈까?
아 씨.
저 뜨는데?
치면 뒤지. 치면 뒤지.
야 자이고 확 해볼까?
와, <laughs> 야, 가해라 미쳤어, 저거.
잠깐만. 아니, 다 다이아검이야.
와, 저거 안 돼, 안 돼. 와, 잠깐만. 야, 여기 미쳤어. 야, 빨리 먹어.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갈게요.
아, 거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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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요. 와! <laughs>
안녕 친구들. 놀다가 아
뭐야 나
아, 미치겠다.
갑자기 슈퍼 솔저 됐어.
옛날부터 짜증났어. 좀 옛날부터 짜증났어. 니도 옛날부터 짜증났어.
나 갑자기 실드
아 사실 너무 센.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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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그래서
아, 씨, 이거.
나 가디언인데 실드 꼭 붙었어 힘포라. 깡 그대 아프당 깡. 뭐야 나 슈퍼 솔저 됐어 갑자기.
아니, 저분들 대부분 다 불화살 아니면 다 다이아검이야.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내가 비비고 있어.
컷.
왔어.
내가 비비고 있어.
야, 스매시 죽였어, 스매시 죽였어.
머리 깨졌다.
비가 없다.
비비고 있어. 비비고 있어.
혼날 것 같아.
비비고 있어.
아, 미친. 와. <laughs>
아니, 아니잖아.
안 돼요, 이거.
와, 이걸. 아니, 이게 거점이 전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아, 거점이 안 되는.
야, 일단 통화 이동하자, 통화 이동하자. 야, 이거, 일단은 중급픽 있어, 그래, 이거 진짜. 잠깐만요.
누가 불 써요? <laughs>
아.
누가 불써요?
저기요, 누가 불.
야, 이거, 야, 규칙을 더 설정하자. 야, 일단, 아까 화염 거 쓰지 마시고, 그리고, 중복픽 금지예요.
네? 뭐야?
중복픽 금지.
불문형.
어?
불문형.
어.
모금지요, 모금.
한 가지만 말해도 될까요? 저 여기 콩당.
뭔데요?
저 다이아 그 뭐지 가디 형 했잖아요.
네.
근데 다이아 칼이 없어서 맨손으로 했거든요.
그거, 다시, 아니, 그거, 들어봐요. 그거 발판 다시 누르고 해야 돼요, 그거.
아 리얼? 아 이거 그래서 나 혼자
불문이 형.
어?
맨손으로 때리는데
불문이 형.
어.
너무 외로웠어.
뭐 하나 또 금지?
중복픽 금지.
네?
중복픽.
중복픽? 네?
자, 다시 하자. 가자, 가자, 가자.
그쪽만 했어요!
아,
중복픽 어떻게 그쪽만 했어요?
아니, 중복픽 너무 해봐요, 그거 솔직히. 안 뒤져.
거기 가시연이 몇 마리인데?
야, 그리고, 야, 여기서, 그리고, 야, 들어봐.
가정이
여기서 레벨이 있는 사람만 거점 점령합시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벨 없으면 거점 점령하지 말고, 레벨 있는 분만 거점 점령을 해야 돼.
레벨이 없던. 네.
아.
레벨 그 100으로 돼 있는 거 맞죠?
네. 자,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아, 레벨이 있구나.
그리고
자, 이동이야. 파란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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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파란팀, 파란팀.
아니 쭈발 나 지금 수비 실화냐?
와, 좋아요. 저희는 수비입니다.
제가 배우고 할래요.
자 이거 수비 훈련 아니라
저기요, 제가 배우고 할래요.
돼요? 내가 스니퍼 잡을게.
배우고 할게요, 제가.
신석이나,
저 배우고 해요.
시노비. 나 시노비 할게, 얘들아. 내가 시노비 할게요.
저 크라이저 할게요.
울프님, 제가 시노비 할게요. 잠깐, 울프님 뭐야? 울프님.
아니요, 안 왔어요.
오라 해. 자, 게임 1분 후에 시작돼요. 뭐야. 저요?
아 이거 크라이저도 좋다.
야, 나. 거점 막아가세요. 야, 빨리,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무기 사라졌어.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하면 있어, 다시 하면 있어.
네.
자, 저요. 자, 저는 이제 수비입니다. 저는 이걸로, 이제 이거 스니퍼를 잡으면 돼요.
빨골프님, 제가.
저기 박골프님이 제 거 뺏었어요. 통화방 안 오고. 제가 본제 할게요, 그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아, 본제 안 되는구나.
뭐야, 불 뭐야, 불 뭐야.
불 말해, 불 말해요.
아, 되는구나.
아, 스미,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좋아, 좋아. 야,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야, 내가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아, 님, 저희 팀이에요. 님, 님. 아, 나, 약간,
자, 나 잡았어, 나나 잡았어, 나나 잡았어.
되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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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가리 잡아, 가리 잡아, 가리 잡아. 좋아, 좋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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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야, 스니퍼, 자, 스니퍼, 스니퍼. 나나 컷, 나나 컷, 좋아, 좋아, 나나 컷. 어, 거점, 씨, 야, 거점 뭐야, 거점 뭐야, 거점 뭐야, 코크민 잡아, 코크민 잡아. 아, 뭐야, 아, 뭐야. 아하, 이거. 좋아요, 여러분들.
제가 들어갈게요, 제가 들어갈게요. 아, 씨.
어, 뭐야. 한 명 원씩 맞냐?
시노비, 시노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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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가 그거거든, 지금? 나나 잡아야 돼. 잠깐만.
죽여요, 빨리. 빨리 와서 여기 다, 4명 다 있어요.
잠깐, 올뻔니. 잠깐만, 잠깐만. 야, 빨리 거점 막아, 거점 막아, 거점 막아.
나나가 근데 활잡이에요.
나나 내가 잡을게.
박울프님,
예.
직업 뭐예요?
어, 잠깐만, 얘도 뭐야? 중보픽이야?
땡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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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야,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빨리 막아. 아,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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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박울프님, 중보가 안 돼요.
아, 미친. 와.
박울프님.
예.
아, 승복으로 어그로 끌어야겠다.
아, 잠깐, 잠깐.
승복으로 어그로 끌어야겠다.
아니, 바꿀 수 없어. 야, 야, 바꿀 수 없어. 그거만 알아.
아, 바꿀 수 없어요?
어, 바꿀 수 없어.
아.
바꾸면 안 된대요.
야, 내가 지금 아까부터 이거 하고 있어. 나 신음이 하고 있었는데. <laughs>
버프만 받아야겠다.
와, 미치겠다. 야, 거점 막아, 거점 막아, 거점 막아, 거점 막아. 야, 거점 막아. 행군이 안 갔습니다. 와, 저기 맞냐?
저기 거점 그거 레벨 누구한테 있는?
쿠쿠민, 쿠쿠민, 쿠쿠민 있어. 쿠쿠민한테.
박구민한테요?
어. 반가워요, 여러분들. 아, 미친, 죽었다.
아이, 활잡이 2명이야!
활잡이 죽여. 지금 신업이나 한 명 있어. 애들 일단 주먹비, 얘들은 일단 주먹비 아니거든, 지금. 얘들 그냥 다는 거야, 지금. 야, 지금 활잡이 누구야? 나나랑 또 누구지?
마이, 마이, 마이.
나, 스이야, 야, 스이가 시노비야.
나나하고 스이.
아, 스이가 스니퍼야. 스이 잡아, 스이, 스이.
스이요?
어, 스이가 스니퍼고, 아, 나나가 그거 단검 드는 애 있거든? 걔야.
아, 여기 오면 지옥인데요, 형.
와, 미친. 와, 저기 다 맞냐? 아, 개도 할게, 그냥. 그래, 빨리 막아, 빨리 막아. 아, 미친. 와, 오, 뭐야? 나 한 방에 죽었어, 미친.
쓰이 죽였어요. 컷했어요.
Nice, nice.
아, 유키도 컷.
레지스탕님 안 갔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나 잡아, 나나라 수이 잡아. 나나 수이 잡으면 얘들 흐름 끊겨.
잠시만요.
야, 누가 가라 없어, 가라? 자, 스이커, 스이커, 스이커.
가리님 컷.
나이스, 나이스. 야, 쟤 누구야? 쟤 점프한 누구야, 지금? <laughs> 쿠쿠미님. 어, 미안해, 어, 미안해. 오픈이 죄송해요. 내가 스니퍼랑 잡을게. 잠깐만. 우와! 앙앙앙앙앙앙앙앙. 잡았다, 잡았다.
유키잉님 죽여.
얘, 이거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어.
아.
좋아, 좋아. 야, 미친, 한 마리 죽었어, 미친. <laughs> 야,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거점 막아, 거점 막아.
있어요?
어. 저 가리 갔어, 거기 가리 갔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뭐야, 뒤에. 아, 이거 걸렸다.
쿠쿠미님, 어, 뭐야. 승리?
오케이.
이겼다. 승리!
나이스!
자, 단지 들어가는 갑시다.
아싸, 다시 돌아갔어. 쟤 마본가? <laughs> 점프를, 아니, 쟤 채팅을 안 보나, 쟤는? <laughs> 아, 좋습니다. 신기했네요. 와, 좋아요.
가시죠.
못 먹어, 임마.
와. <laughs> 아, 쿠쿠미님 빠가야, 지금. 아니, 걔 점프를 하고 있어. <laughs>
내가 지금 너무 미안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하고 있는데 쏘면은 쟤네가 맞아 내려오면서.
그러니까.
그리고 죽이면은 또 버그났어.
<laughs> 아니,
아씨.
그리고,
그래서
그 점프 강화를 좀 높은 애들은, 뭐, 스니퍼 아니면 활잡이를 좀 잡아야 돼, 걔들을.
맞아, 저전판에 내가 블루님을 죽였던 것처럼.
근데 죽이러 오면 안 지켜줘.
아니, 내가 두 번째 박대기를 실제로 바깥에다 버려가지고 어떻게 해야
그래갖고 부모님, 그래갖고
<laughs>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뛰어갔거든.
아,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나는 아니 난 거점에서 점프 점프하고 있길래 나나님이 다 맞췄거든?
기다려요. 기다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내가 맞춘 척하면서 오케이 하면서 그랬지.
아, 개재밌네, 이거. 야, 그래도 재밌다.
그거 갑시다.
다시 합시다.
이거 점프 점프 안 하려고.
기억, 기억.
자, 일단 통화 이동합시다. 자, 빨간 팀, 빨간 팀, 빨간 팀, 우리 빨간 팀 이동해요.
오케이.
와, 나 버리고 갔어. <laughs> 참.
드디어 불모님이랑 팀이다. 웬일이지?
좋아요.
제가 배우고 할래요. 제가 배우고 할, 아니야.
내가, 야, 내가 그거거든.
제가 거점 점령하는 거야.
야, 내가 그거야. 내가 레벨 있어.
저 가디언 할게요.
내가 레벨 있어.
제가 스니퍼 할게요.
저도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형, 저도 레벨 있는데요?
그래? 좋아.
저도 있어요, 레벨.
야, 내가 자유할게. 내가 자유할게. 얘들아, 내가 자유할게.
형, 저
전 배우고 할래요. 전 배우고 할게요.
전 가디언 할게요, 가디언.
야, 간다, 간다, 간다.
가디언.
야, 한 명은 스니퍼나 걔들 활잡이 좀 잡아. 점프 큰 애는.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전 배우고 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 잠시만,
가리님은 그냥 거점을 먹어요, 같이. 아, 거점을 좀 지켜주세요, 같이.
비빌게요. 가자.
형, 저는 어떻게 할까요? 저도 레벨 있는데.
니는 사. 니는 애들 잡아봐. 아, 나 잘못했다.
알겠습니다.
아, 나 캐릭터 잘못했어. 아, 죄송, 죄송. 아, 자, 바꿀게요.
가디언 1대1 다이브다.
자, 캐릭터 바꿀게요, 이거. 아, 나 이거 불 있는 거 몰랐네.
여기 활잡이 없다! 여기 활잡이 없다!
자, 이거를 빼고.
아, 개꿀띠.
야, creature 할게, creature. Creature 할게. 아, 일단 creature 말고.
형, 저도 들어갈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활잡이가 없는데.
가디언, 야, 가디언 있지, 가디언 있지, 가디언 있지. 신업 있고.
적팀 가디언 한 명.
오케이, 오케이.
어휴, 죽였다, 죽였다.
내가 그러면, 내가 텐시 할게, 텐시. 자, 저 텐시 하겠습니다. 텐시는 저항이랑 스피드 3 있어요. Nice, nice, nice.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먹고 있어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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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기억, 기억, 기억.
제가 먹고 있어요.
야, 거점에서 나가지 마. 거점 나가면 줄여져, 줄여져.
나 안 나가고 있어요.
거점 비비자.
비벼, 비벼, 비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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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보벼, 보벼.
비벼, <laughs> 비벼.
맨몸 뭐야, 맨몸 뭐야.
자, 나 유킨, 아, 유킨 잡았어, 유킨 잡았어, 유킨 잡았어. 야, 저기,
아, 너그리님이 저 잡으려요.
야, 한 대편, 야, 3대편에 활잡이다, 활잡이.
이거, 활집이 어딨지?
활잡이 건너편 있어, 건너편에.
건너편에 있어요?
네, 나는, 나,
근데 이거 갑옷 안 입은 사람 뭐예요? 갑옷 안 입은 사람?
가만 안 있어, 사람? 몰라요?
누가?
네. 하얀 너구리님 맞나, 이분?
야,
아니요.
갑옷 안 입고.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야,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저 피 없어요.
레벨이 지금
저 피 없어요.
거점 퍼센트예요, 이게. 야, 유킹이가 그거야, 유킹이가 그거야, 유킹이가 그거야.
아, 저 죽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어우.
유킹 컷, 유킹 컷. 야, 내가 거점 먹을게 해니까, 야, 누가 아무나, 야, 3레벨 거점에 유킹 잡아.
제가 찾아볼게요.
아, 미치, 야.
가디언.
제가
우리 팀 기재 뭐야, 이거? 우리 팀 기재.
어, 뭐야, 얘 뭐야?
우리 팀 기재, 이거.
<laughs> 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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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무시해, 얘 무시해, 얘, 그냥 간전이야, 간전, 얘 간전이야.
아, 존재감 너무 없어가지고. 있는지도 몰랐네.
어차피 안 때리면 간전이야, 그냥, 어.
아, 거점 비비고 있어요, 제가.
어, 거점 먹어, 거점 먹고 있다, 거점 먹고 있다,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활잡이 어딨지? 요?
제가 뭐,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야, 쟤도 쿡인데 왜, 쿡, 야, 점프를 뭐야, 점프 뭐야, 점프 뭐야. <laughs>
활잡이 다운.
야, 야, 야.
활잡이다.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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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네. 밀어, 밀어, 밀어.
에에에에.
아, 미치, 와, 미치겠다. 야.
괜찮아요.
아, 죽으세요.
나나가 있어요. 저희 거점 쪽엔 나나가 있어요, 아직.
죽으시라고요. <laughs> 저거 뭐야? 활잡이 왜 이렇게 세?
하진씨, 스너비야. 오, 저, 20%, 20%. 야, 좋아, 좋아. 야, go go go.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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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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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보니까 이거 텐시가 이거 방어네.
내 방어 좀 세요.
아, 아파, 아파.
어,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하다.
어, 밀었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상대편 밀었어. 야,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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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20%, 20%.
Nice, nice, 야, 80, 80, 80, 80, 80. 야, 밀어, 밀어, 밀어.
가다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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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최초로 우리 레드
야, 최초로 이긴다, 이거. 야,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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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비벼.
최초 이긴다, 최초 이긴다. 보벼, 보벼.
비비고 있어요.
야, 내가 죽일 테니까. 야, 내가 할게, 내가 때릴게, 내가 때릴게. 니들은 그냥 피해. 아, 미친. 아.
아, 보벼.
저 죽어요, 죽어요. 잠시 뺄게요, 저.
어, 깜짝아.
잠시 뺄게요.
자, 거점 선생님이라는 맵 플레이 중이에요.
아, 나.
하늘에, 하늘에, 하늘이네, 하늘이네, 하늘이 죽여. 하늘이 가라야.
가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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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언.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유킹님 죽여줄 사람?
아, 죽였어, 죽였어. 아, 죽였어. 야, 야, 유킹 죽여, 유킹 죽여, 유킹, 유킹
제가 그럴게요.
네.
죽여.
아, 제가 죽었어요.
어, 야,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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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야, 올라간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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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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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야, 야, 서로.
최초로, 최초로. 3, 3.
야!
최초로 이겼다, 최초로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자,
이겼다!
야!
이겼다. 예.
와!
아,
이걸 이기네.
자, 단체 통화방으로 갑시다.
이겼어요, 이겼어.
갑시다.
네.
와. 잠시만요.
와.
가리님 가디언 들고 나 쫓아.
어?
형, 솔직히 85% 제가 다 함.
아, 근데 80%라가 진짜 이거 다 했어. 아, 근데 게임 플레이가 잘 안 된다.
아니, 근데,
야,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점프만 하면 되고 잡아야 돼, 보니까. <laughs> 그래서 얘들.
아니, 잡으려고 하면 어떤 게 같이 뛰어요. 어떤 게 같이 뛰어요.
그니까.
싸워.
무슨 스카이 콩콩, 야, 여기서 무슨,
상대, 저 죽인 활잡이 누구예요? 저 죽인 활잡이 누구예요?
저요.
유킹이요.
가디언. 스니퍼로 가디언 잡아.
와, 진짜.
와, 근데, 아니,
너무
근데, 대다수가 진짜 세 명이 스카이 콩콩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아니,
아니, 딱 때리려고 하니까 누가 또 뛰어. 근데 한 명 또 어디 도망가.
아니, 웃긴 게 뭔지 알아? 나 거점 점령 중인데, 나 잘못 움직였다가 우리 편에 화살 맞고 상대편 화살 맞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
아, 반갑습니다.
진짜.
근데 저 방금 가디언 스니퍼로 잡았거든요.
야, 개새끼다, 너.
방금 거의.
아, 저 활잡이 너무 아파요.
아, 나
아, 네, 화자비가 은근히, 야, 근데, 야, 이게 활잡이 스니퍼가 은근히 개쎄, 이게.
그러니까
그니까 활잡이 은근 세요.
아니 내가 스니퍼 했는데 우리 팀 전부 다 뛰고 있는 거야.
힘보야.
아, 그니까, 아니, 얘들 때리지 않고 계속 스카이 콩콩 찍고 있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laughs>
아니, 스카이 콩 하는데 게다가 너무 잘 맞는 거야 우리 팀 막. 그래가지고 와, 이거 아니.
그니까. 아, 이거 보니까 내가 캐릭터를 둘러봤거든. 이거 깻모 줘봐요. 다들 깻모 줘봐, 이거. All 깻모 줘봐요. 이거 그니까 캐릭터를 보니까 이게 수비 영웅이 이게 나눠져 있더라고.
이거 가디언
아, 깻모 안 내요. 야, 그러면, 일단 게임 시작하고, 일단, 그냥 보기만 해요.
오케이.
일단 보기만 하고 잘 봐요. 일단 설명할게요, 여러분들.
구경, 구경.
일단 시노미는 일단 원거리전은 이제 스나이퍼예요, 스나이퍼. 그리고 가디언은 약간 탱커인데? 탱커인데 약간 거점 방어? 라인 같은 거?
딜도 들어가던데.
예.
네, 다이아검이라.
시노미가 그거고, 스니퍼도 약간 보조 스나이퍼.
아,
크레이저가 일단, 크레이저랑 또 뭐지?
크라이저.
크라이저랑, 또 뭐였지? 시니퍼?
확실히 가디언이 스니퍼는 못 이기네.
일단, 크레이저가 일단, 뭐, 활잡이를 잡아야 돼, 얘들이. 어, 뭐야. 아, 이거 아니야.
활잡이가,
야, 그리고, 이게, 보니까, 텐신이라는 캐릭터가, 이 거점 방어야, 이게. 이게 보니까 곡괭이 들면, 이게, 미는 게 있어, 이게 보니까. 한번 들어봐.
아, 근데 곡괭이 딜 안 들어가던데, 보니까 이거.
아, 곡괭이 뒤를 잘 안 들어가, 이게. 그 대신 거점 방어 그거, 그죠. 만약에 애들 점프하면 그걸 쳐가지고 미는 형식이에요, 보니까. 아까 보니까, 가란이 올라봐요.
아, 근데, 네?
점프해봐요, 점프해봐요.
봤어요.
점프.
잠깐, 뭐야.
점프.
뭐지?
점프. <laughs> 점프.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일자, 일자, 일자.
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미는 형식, 이렇게 미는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
오!
그래서 밖으로 미는 형식 한 다음에 뭐 구석을 몰아서 죽이는 형식이 있더라고 보니까 이게.
네.
어?
아, 그런.
아, 일단 재밌네요, 일단. 와, 일단 오늘 거점 점령 맵을 오늘 플레이 해봤는데, 와, 재밌다, 근데. 이걸로 우리가 콘텐츠를 뭐 따로 만들어 되지 않을까?
왜 때려?
안 때렸어, 안 때렸어, 안 때렸어, 안 때렸어. 자, 일단 오늘 이렇게 거점 맵을 플레이했고요. 자, 일단 유튜브 분들은 댓글에 오시면 저희가 NCP 스토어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거점 점령 맵을 플레이를 해봤고요. 오늘 재밌었네요.
드디어 팡팡.
이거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하면 될 것 같네요. 와, 재밌다.
재밌다.
근데 이게 공격팀이 너무 어려워요.
근데 공개팀이 이게 보니까 텐시랑 크라이저랑 시노비가 꼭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요.
얘들아, 은근슬쩍 나 거점 점검 중이다.
<laughs> 야, 막아, 막아, 막아.
점령 중이다.
야, 비켜요!
야, 뭐야, 이거?
안 아프다!
자, 일단 이렇게 됐고, 여러분들.
가요.
자, 여러분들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거예요, 여러분들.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빠빠.
아.